음.
아.
오, 하늘이 진짜 예쁘다, 근데.
어제 비가 와서.
응.
비 안 온대?
다시 바꿔.
아.
이 와중에 배고프네? 장비 근데 잘 쓴다. 나는 장비 다 사놓고 들고 다니고 계속 충전하기 귀찮아.
음. 나 근데 짐 이만큼 들고 다니잖아.
진짜.
아, 나 근데 캠코더를 사려고.
나쁘지 않다. 응.
나도 사고 싶어서.
나 이 년 동안 캠코더 사려고 했다가 안 샀잖아.
왜? 이유는?
무겁고,
아, 아.
무거워. 무겁고.
무거워? 핸드폰도 무겁잖아.
근데 캠코더 얼마나 무겁?
아, 맛있겠다.
다 유튜브 하나? 맛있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라운드 지난달에 다섯 번 나갔다 왔거든요. 응. 그리고 나 그렇게 자주 나가게 된 지 얼마 안 된 거지. 말 잘, 말 잘, 잘 치면은 팔십 대 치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할 수 있고, 는
너무 다행이다. 그래서 제가 골프존에서 두 개, 로얄포레 나인으로 한번 쳐봤어요.
여기는 로얄 포레입니다. 미니님이랑 정은 언니랑 지금 첫 홀에 와 있는데요.
<laughs> 네.
제가 오늘 미니님 레슨을 좀 할 거고, 그리고 미니님은 어, 브이로그를 찍을 거고, 정은 언니는 플레이.
네.
아, 맞네.
아, 그러네.
네.
어프로치를 하는 게 아니네.
포볼 경기를 하고 있어요. 미니님이랑 저랑 편을 먹고, 어, 베스트 볼에서 레슨을 좀 하면서 팀플 경기를 할 거예요.
어, 어. 그러네. 여기서 또 치는 거네. 잘 친 사람 위치에 가서 치는 거니까 저는 오늘 어프로치를 안 하고. 아, 맞아.
자, S자, 근데 아니에요. 딱 보면 볼 줄 알아야 돼요, 이제.
딱 보면,
프로의 길. 자, 딱 보면 어디예요?
딱 보면 오른쪽.
오른쪽 갔다가 홀에서 어디예요? 왼쪽이죠.
어.
그러면, 어, 거의 바로인데 살짝 오른쪽 봐도 괜찮아요. 아, 근데 언니 어디 봐요? 이 정도면?
나 됐어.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아.
아, 바로 보면 될 것 같은데?
나의 감을 믿어볼게요. 어때요?
아, 이 정도 괜찮아요. 완전 괜찮아요.
어, 오.
이 정도 괜찮다. 그리고 이제 롱퍼트는 거리감.
음.
터무니없이 쳤죠?
아, 더, 더. 어?
아, 터무니까지는 아니, 잘했어.
어, 어, 제 기준에서는.
어, 아, 맞네, 맞구나.
어.
<laughs> 나는 왜 기대고 있는 거지, <laughs> 지금? 아, 이러면 안 돼.
정원이 화이팅!
내가 그냥 티샷 하지 마라.
그니까.
어,
미니님이 어, 티샷도 잘하고.
티박스가 앞에 있어서 어, good shot.
응. 어, 아니, 근데 되게 좋아. 지금 느낌 있어.
아, 갔을까요? 저 눈이 잘 안 보여.
좋아, 잘했어. 볼까요? 빈스윙 한 번만. 오케이, 쳐볼게요.
잠시만요.
아, 엄청 오른쪽.
근데 일단 오른쪽을 받고 오른쪽을 쳤어. 그러니까 오른쪽을 에이밍 했고 오른쪽으로 더 갔어. 근데 거기서 어, 제일 큰 원인이 보면 빈스윙 할 때부터 그 빈스윙 한 번 더 해보라 했잖아요.
아, 진짜? 어.
여러분들이 이제 미니님 빈스윙을 보면 하체가 좀 빨라요.
아.
예를 들면 제가 이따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잘 섰다. 음, 빈스윙, 빈스윙 좋아요 지금. 잘했는데 잘한다. 근데 문제는 백스윙에 비해서 팔로우가 너무 길어요.
어.
그러니까 앞에서 자꾸 밀어서 조절하려 하잖아. 되게 안 좋아요. 자, 이거 여기서 한 번만 잡아주세요.
백스윙 비에서 팔로우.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서 치면 이만큼 들어서 이걸로 조절하려고.
어? 맞아, 맞아, 맞아.
뭔가 아, 그때 얘기했어요? 안 됐구나.
<laughs>
어, 연습을 반대로 좀 더 여유 있게 해서
근데, 어, 들어간다.
그래도 어?
어. 대박.
되게 싫어했어. <laughs> 이렇게 하셔야 들어갈 수 있어요.
어. 와, 대박. <laughs> 어, 감사합니다.
미니도.
네.
네.
백스윙 크게 하세요.
네. 요즘 하체를 그 팔로만 이렇게 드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여기 골반을 좀 이렇게 앉아주라고.
회전, 이제 턴. 근데 칠 때는 휘, 팔이 휘둘러져야 되는데 팔이 멈춰요.
어.
이렇게 계속 딱 멈춰요.
아, 맞아.
팔은 휘둘러 같이 져야지.
그치. 그래서 이, 이
그래서 치다 말지 자꾸.
그치.
그래서 어, 풍경 좋네.
아, 죄송하세요. 주사 주세요.
걸으면서 여기서부터 핀까지 걸으면서 경사 느끼고 중간 지점, 끝 지점, 시작 지점 라이 보고,
아, 그런 거 보고.
그리고 여기 와서 전체적으로 정도를 보면 얼만큼 나와요?
어, 저 왼쪽 부인인데요.
얼마나? 대략.
한, 한, 한 컵 반 정도. 두 컵.
어, 네. 두 컵, 그치.
어때요?
저기 깃대 끝 한 세 컵 보면 되겠다. 왜냐면 오른쪽에서 그 퍼터하는 것보다 조금 왼쪽이 나아요.
어, 언니.
오, 과감하시네.
아, 나이스. 오케이.
해보세요.
제가 먼저 치나요?
네.
라이 되게 잘 보고 왔어요. 이제 라이를 정했으면 거리감만 딱 생각을 해서 감각은 되게 좋은 것 같아. 퍼터 감각은. 왜냐면 저런 스트로크로 그래도 잘 붙이네요. 감이 좋은 것 같아.
팔로우가 너무 길다.
응, 스피드를 줘. 이것도 그치?
어?
아, 약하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그러니까 더 밀어준다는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왜냐면 백스, 아니요, 백스윙이 작았어요.
어.
자, 숏퍼터 빈스윙 한번 해보고. 어, 지금 잘 봤어요.
네, 그러면?
그치. 오, 푸시. 자, 여기 이거 한번 잡아보세요.
네.
자, 지금 굉장히 우측으로 깎이거든요?
어. 네.
아까도 그랬고. 그게 앞으로 자꾸 쏠려. 얘가 안 움직이고 자꾸 몸으로, 네.
어? 아, 몸이.
그냥 얘만 몸이 최대한 고정해서 손목이 좀 써져도 오히려 잡아놓고.
아, 아.
아니, 말하면서도 잘 치네.
그러게?
해야 되나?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근데 숏퍼터 이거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진짜. 왜냐면 이렇게 숏퍼터 하면 스코어 되게 많이 까먹을 것 같아요.
음. 아, 알겠습니다.
시작, 라이를 잘못 보고 거리가 잘못 맞아도 상관없는데 이 시작이 잘못됐잖아요.
아, 우리 카메라 속 카메라네.
<laughs> 아니, 봐봐.
<laughs>
백스윙 올리는데 내가 여기 서 있다고 생각하고 쳐, 올려봐. 이런 느낌으로 가야지, 아예.
우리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
근데 내가 너무.
그, 오히려 그 느낌으로 가야 돼. 너무 플랫한 게 몸이 이렇게 인사이드로 돌아서. 그래서 잘 맞을 수가 없어. 내가 그거 많이 해서 알거든.
약간 삐. <laughs>
응.
그치?
오케이.
아, 좋다. 아, 근데 완전 그냥 열어치다.
아, 근데 하체 쓰는 거가 잘못됐어. 하체 안 써야 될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하체를 이렇게 쓰잖아. 배, 배. 아까 이렇게 몸이 회전한다고 이렇게 돌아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헤드가 열려.
응? 응. 응?
그럼 이대로 들어오면 푸시가 당연히 나겠지.
그치.
그래서 정은 언니가 테이크백을 이렇게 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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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해서 그대로 치려고 일자로.
어. 아,
이렇게 돌아가면 돌아있어.
아.
그대로 가서 그대로.
그러네. 정은 언니 테이크백 그렇게 하네.
응, 왜 그래 이렇게 하잖아. 혼자만 잘 치려고.
<laughs> 아, 그러네. 언니가 그렇게 하네. 나는 정원의 스윙 진짜 많이 보면서 어떻게 저렇게 치지 생각했는데 그 생각을 못 했는데 맞네.
돌아오면서 돌아.
테이크백을 일자로 빠지네, 언니가.
이렇게 이렇게 안 열잖아.
아, 맞네, 맞네.
할게요.
네.
어? 저는 근데 아이언으로 쳐보려고요.
아, 네네, 좋아요. 아이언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그쵸?
맞아, 맞아.
그쵸? 테이크백을 일자로 간다는 느낌으로.
테이크 백. 정원 언니가 테이크 백 이 사람.
그쵸? 정원 언니 테이크백 생각하면서. 그치? 잘했어요.
어, 근데 뒷땅 날 수 있어, 충분히.
괜찮아요.
어.
처음 하면은 약간 느낌이 진짜 거야.
맞아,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원래 하는 것보다 뒷땅 느낌으로 가요.
어.
왜냐, 어, 그죠, 언니?
청프로님도 그렇게 해요? 이렇게?
난 완전 그거 신경 많이 쓰지.
아니, 근데 나 이거 계속 지우고 있는데 왜 한
왜?
용량이 없어?
번밖에 못 찍는다고 계속 나오지?
메모리 카드.
어, 그러니까 지금 계속 지우고.
그래서 언니 테이크 백을
그쵸. 그리고 휘두를 때 헤드 진짜 먼저 휘둘러요. 먼저 헤드부터, 그치? 그런 느낌으로.
그때 열쇠 그 돌리는 거 얘기했잖아.
열쇠, 열쇠.
보는 눈은 다 똑같아.
왼쪽 봐도 되겠죠?
네, 왼쪽 보세요.
요렇게.
음. 그리고 왼쪽으로 돌려친다는 느낌으로 손으로.
뭘 만든 거지?
그래도 이게 가파르게 다운스윙 되죠.
맞아, 맞아.
나
덤벼.
다운스윙이 되게 가팔라. 좀 이따가 다운스윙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운스윙 이렇게?
아니, 이렇게 쳐.
아,
못 박는 것 같아.
그래, 내 채 다시 봐, 보여줘봐요.
그러니까 옆에 공이 있으면 옆에 공을 이렇게 쳐야 되는데 이 옆에 못이 있잖아.
어, 어.
이거를 지금 이렇게 치는 거야. 그거 어떻게 쳐?
그러니까 체중 이동이 잘못됐다고 한 거야. 지금도 빈스윙 다시 한번 해봐요. 하체, 자, 이거 저 들어봐요. 어떻게 했는지 보여줄게.
음.
빈스윙부터가 이렇게 손 가까이 오죠.
아, 아,
기다려야지. 기다려, 기다려. 이렇게. 그래. 원래 백스윙에서 이렇게 기다려줘야지.
음,
좀 기다려줘야 되는데 너무 이거 하체가 나가면 가팔라지죠.
음.
그래서 그래. 근데 이거는 한번 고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알겠어.
그러니까 다운스윙 때 백스윙의 이 아크보다 다운스윙 때 좁아진다고 너무 거기에 꽂혀있는 거야.
지금 다시. 음. 맞아. 꽂혀 있어요.
아, 이거 레깅처럼 이렇게 여기 당기는 거.
어, 꽂혀 있어.
넓게 와, 넓게.
어, 꽂혀 있어. 꽂혀 있어.
응. 많은 아마추어들의 실수. 다운스윙 때 좁게 오려고 하는 이런 미스샷을 범하죠. 그럴 땐 이렇게 풍경을 한번 보세요.
풍경. 제가 주워 갈게요. 써도 돼요. 그래. 음, 이거 좋다. 근데 짧을걸?
짧아, 짧아.
응, 잘했어.
세게 친다고 세게 쳤는데.
그래도 손목 잘 썼어. 다운스윙 때 가파르지 말고 헤드부터 내려봐. 헤드부터 내려줘. 그치, 그렇게 가야지. 그죠, 언니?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힘을 써.
그치?
이게 있어, 여기서 이렇게.
맞아요.
이게 그냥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렇게.
기다려야 돼. 그치? 어, 오른쪽 어깨랑 팔이 그대로 떨어져야 돼. 힘 빼고. 예쁘다. 그치.
그게 되면은 거리가 더 많이 나가지.
그리고 우측으로 절대 안 갈 거야. 그러니까 지금 내가 보니까 구십구 점 팔 퍼센트의 확률로 오른쪽 가거든요?
<laughs>
<laughs> 그거를
지금 또 오른쪽 갔어?
Yes. 근데 좀 낫어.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 돼야 돼.
어.
훨씬.
느낌에 여기가 좁아지는 게
훨씬 많이? 어.
풀어친다는 느낌이어야 돼.
아니라 공간이 계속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야 돼.
넓어진다는.
그러니까 괜히 이렇게 하는 느낌.
맞아, 맞아.
근데 나는?
좀, 응.
아,
좁혀, 좁혀.
좁아지는 것도 아니고 이게 이렇게.
어.
어, 좀, 여기서?
<laughs> 널, 그냥 그대로. 아, 이것도, 아- 언니, 언니, 이거 진짜 방금 다시 보여줘봐. 봐, 봐봐.
이렇게?
완전 아니지.
아, 아, 이렇게 하면 깎여서 오른쪽.
어, 다,
<laughs> 언니 표정, 표정 일부러 화난 거 아니지?
내,
언니, 화나, 화났어?
내가, 아니, 화날만 했어.
아니,
지금 이렇게 설명했는데.
언니가 갑자기, 뭐?
아니, 방금.
이게 이렇게 오는 순간 골프 끝났다는 거야.
<laughs> 스윙 하는 순간 안 돼. 천천히 다운스윙 해봐요. 이미지. 그치? 그런 느낌으로 해야지.
천천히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응.
하나, 둘.
천천히. 그치? 그렇게 가야죠.
오케이. 핀 보고 해.
응.
왼쪽 봐야 되겠다.
응. 왼쪽 가는 느낌으로 연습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해봐요. 시, 시도. 응. 그치? 그런 느낌으로 가야지. 진짜 이런 살짝 들 맞는 거 감안하고 이렇게 가야지 안 깎여요.
음, 덜 갈 거 감안하고.
응. 자신이 지금은 없으니까.
아,
그래서 오늘 라, 라운드 계속 하면서 자신감을 좀 키우고 그렇게 시도해보고.
저 요새 연습 되게 많이 하거든요.
아, 근데 이렇게 연습해봤자요.
근데도 안 맞아요. 아, 연습 맞다, 안 맞다.
봐봐, 정은 언니도 안 된다 하잖아.
정원이 아까, 아, <laughs> 진심이 진짜.
<laughs> 빈스윙만 봐도 안 될 거 알아.
나, 나도 좁아져서 나, 나는 완전 이렇게 가지 말고 나는 이렇게.
그죠, 언니? 나도. 응.
아,
프로도 진짜 많이 신경 써. 응, 그렇게 와야지.
음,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어.
오른쪽 팔을 굽히지 마, 다운스윙 때.
맞아, 맞아. 자꾸 쑤시고 들어가요.
응.
어, <laughs> 어떻게 그렇게 쓰?
그거 안 하면 진짜 잘 칠 것 같은데. 스윙이 좋아가지고.
그거 되면 거리도 훨씬 많이 나갈 거야.
응. 지금도 넣었지. 불안한가 봐.
방수로 쳐, 방수로.
방수를 친다는 게, 아, 언니가 이렇게 찍어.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왔으면 내가 처음에 말한 거지. 이렇게 스퀘어가 돼야 되는데 돌아오면서 이게 이- 이렇게 오는 거지.
근데 내가 보기에는, 이거 봐봐.
어?
내가 보기에는, 언니, 언니, 내가 보기에는 이걸로 치는 것 같아.
아이고.
이 팔꿈치로. <laughs> 이거, 그지 않나요?
<laughs>
이거, 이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아니, 요, 요게, 이거가, <laughs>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여기가 좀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옆으로.
<laughs> 팔꿈치 스킬.
어.
진짜 그것만 아니면 좋을
아, 하지 마. 할 필요 없어. 다시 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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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아이, 이거 잡아야 돼.
자, 떼지 말라고.
아, 눌러, 누르고. 네, 그리고 또 다시 한 번 더.
자, 자, 쳐봐, 이대로. 내려가서.
이대로 잡지 말고.
아니, 내가 왼쪽 보세요. 왼쪽, 왼쪽, 왼쪽. 많이, 많이, 많이.
어, 지금 너무 많이 봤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응.
자, 쳐.
아, 잠깐만.
이 느낌으로 몸이 있어야 돼. 근데 지금 팔 구부러졌지.
어.
그러니까 몸이 자꾸 나가니까, 봐봐. 몸이 나가니까 팔을 당기는 거야. 얘를 잡아놓고 팔을 펴서 공을 쳐야지.
잡아놓고 팔을.
쭉. 로테이션.
아니, 지금도 아니야.
이렇게.
지금, 바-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쪽이 이렇게 된다니까.
응.
음.
오른쪽 무릎 버텨야 돼.
이거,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돼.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
그냥 여기서 그냥 돌아야 되는데
그치,
오, 그치, 그치.
여기서
그치, 그치.
어.
자꾸 내가 오늘 이렇게 하는구나.
여기가 이렇게 돼. 이렇게. <laughs> 엉덩이 올려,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그 성희가 말한 대로 오른발 붙이고 하면은 딱 돼.
어.
그치. 오른발이 지지대에 버티니까 스파인 앵글이.
근데 붙여, 붙였는데 이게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의미가 없어.
요령이 좋은데? 유연한가 봐. <laughs> 나 해보는 거니까 나와서.
나 알았어.
응.
다시 한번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가야지. 자, 오른쪽 무릎 버티고. 그렇게 가야지. 처음으로 들어 걸렸어.
어, 더 펴서.
처음으로.
내가 오늘 너무 팔을 이렇게 구부려서. 맞아, 맞아.
그래. 아까 그 팔꿈치 샷 있지? 팔꿈치 샷.
팔꿈치 샷, 맞아.
그 팔꿈치를 넣으면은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구부려 쪼그려지잖아.
맞아.
그 몸으로 자꾸 더 튀어나가려 하니까 몸 잡고 얘는 펴주고.
어.
지금 들어놨어, 처음으로.
몸 잡고 팔을 펴. 이렇게 쳤던 거야.
그치, 그치. 아, 그치, 그치.
여러분, 이제 알았어요.
이제 알았어.
다음 라운드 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원리만 알면 돼.
음.